뇌에 좋은 음식 열 번 먹다가 이런 음식 한 번만 먹어도 뇌에는 치명적입니다. 뇌는 잘못된 식단으로 인해 가장 쉽게 손상되는 기관이라고 미국 코넬대학교 신경과 리사 모스코니 박사는 말합니다. 치매는 걸리고 나면 답이 없습니다. 치매는 예방이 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생활건강정보 채널 구구팔팔입니다. 치매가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매일 먹는 이런 음식이 뇌세포를 파괴시키고 뇌를 위축시키고 치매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모든 전문가들은 좋은 음식 먹는 것보다 이러한 나쁜 음식을 안 먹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이구동성으로 말합니다. 뇌세포를 죽이고 뇌를 위축시키고 치매를 부르는 최악의 음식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첫 번째, 육식성 큰 생선입니다. 육식성 큰 생선은 작은 생선보다 오래 살면서 몸의 수은을 축적합니다. 이러한 큰 생선들은 주변 물 농도보다 백만 배 이상의 수은을 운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람들이 섭취하게 되는 수은의 주요 공급처는 오랫동안 장수하는 커다란 육식성 생선입니다. 사람이 섭취한 수은은 전신으로 퍼져 뇌, 간, 신장에 축적됩니다. 수은의 독성은 중추신경계와 신경전달물질의 파괴, 신경독의 자극 등으로 뇌 손상을 초래합니다. 그래서 수은 함량이 높은 육식성 생선인 황새치, 참치, 고등어, 옥돔 등은 피하거나 먹는 것을 제한해야 합니다. 간단하게 먹기 좋아서 참치 통조림 많이 먹었는데, 등푸른 생선이 좋다고 해서 고등어 자주 먹었는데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순간입니다. 대부분의 생선은 고품질 단백질이며 오메가삼, 비타민 비십이, 아연, 철, 마그네슘과 같은 중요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참치 등 대형 생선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제한하고 수은 함량이 적은 연어, 송어, 정어리 등 작은 생선을 많이 섭취할 것을 권장합니다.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두 번째, 하얀 음식입니다. 이 하얀 음식, 정제된 탄수화물은 흰 설탕과 흰 쌀, 흰 밀가루 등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하얀 음식들은 일반적으로 혈당지수 지아이가 높아 당뇨도 부릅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당뇨인들이 치매에 걸릴 확률은 비당뇨인의 이 배라고 합니다. 또한 혈당이 높은 단 한 끼의 식사만으로도 어린이와 성인 모두의 기억력이 손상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미국 국립연구소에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노년뿐만이 아니고 건강한 대학생들조차도 정제된 설탕을 많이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기억력 감퇴 현상은 과도한 당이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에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해마에 생기는 염증은 알츠하이머, 치매 등을 포함한 뇌의 퇴행성 질환의 위험 요소로 알려졌습니다. 고도로 정제된 하얀 음식들은 당뇨를 유발할 수 있고 기억력을 손상시킬 수 있고 치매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흰 설탕보다는 브라운 설탕을, 흰쌀보다는 현미를, 흰빵보다는 통밀빵을 권장합니다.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세 번째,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뇌 건강에 가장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육류나 유제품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트랜스 지방은 그리 큰 문제는 아닙니다. 문제는 요리하면서 만들어지거나 제품을 만들면서 새로이 만들어지는 경화식물성 기름인 인공 트랜스 지방입니다. 사이언스 디렉트 과학 잡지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많은 양의 트랜스 지방을 섭취하면 알츠하이머, 기억력 저하, 인지기능 저하의 위험이 증가하고 뇌를 위축시켜 뇌 용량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이러한 인공 트랜스 지방이 많은 식품에는 쇼트닝, 마가린, 프로스팅 같은 설탕으로 만들어지는 음식, 프렌치 프라이 같은 튀기는 음식, 미리 만들어서 판매되는 케이크나 쿠키 등입니다. 좋은 지방은 우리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공 트랜스 지방은 멀리하고 인지기능 저하를 예방하고 뇌에서 항염증 화합물의 분비를 증가시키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드시면 치매를 예방하고 뇌를 크게 만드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뇌를 건강하게 만들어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음식 이 영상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네 번째, 인공감미료입니다. 무가당 제품이나 소다수, 에너지 드링크 제품에는 인공감미료가 사용됩니다. 유럽 임상영양학 학술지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인공감미료의 성분 중 하나인 페닐알라닌 성분은 혈뇌 장벽을 가로질러서 신경전달 물질의 생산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공감미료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학습 능력과 감정 변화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인공감미료를 많이 섭취한 그룹은 더 과민해지고 더 높은 우울증을 보였습니다. 또한 인공감미료가 첨가된 청량음료를 섭취한 사람들은 뇌졸중과 치매의 위험이 세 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인공감미료를 반복적으로 섭취한 쥐는 기억력이 손상되고 뇌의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술입니다. 적당한 술은 생활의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뇌에 심각한 영향을 줍니다.
만성적인 알코올 섭취는 뇌의 부피를 작게 하고 대사 변화 및 신경 전달 물질을 파괴합니다. 술을 자주 많이 마시는 사람들은 종종 비타민 비 원이 결핍됩니다. 비타민 비 원 결핍은 베르니케 뇌병증이라는 뇌장애로 이어질 수 있고 기억상실, 시력장애, 혼란과 불안정을 야기하는 코르사코프 증후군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설탕과 가당이 첨가된 술은 더 해로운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적당한 알코올 섭취는 좋다고 하던데 라고 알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그런데 적당량이라는 것이 아주 소량입니다. 개인 체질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맥주 삼백오십 밀리리터, 와인 백사십팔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매일 적당량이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적당량을 마시면 나쁘지는 않다고 합니다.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여섯 번째, 고도로 가공된 초가공식품입니다. 고도로 가공된 식품은 설탕, 지방 및 염분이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가공식품에는 탄산 청량음료, 에너지 음료, 달콤하거나 짭짤한 포장 스낵, 핫도그, 피자, 분말 인스턴트 스프 등등입니다. 이러한 음식은 일반적으로 영양소는 적고 칼로리는 높아 체중 증가를 유발하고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오십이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건강에 해로운 성분이 많이 함유된 식단은 뇌의 당대사 수준을 낮추고 뇌 조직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요인은 알츠하이머, 치매의 특징으로 나타납니다. 가공식품은 비디엔에프라는 분자의 생성을 줄이는데 이 분자는 해마를 포함한 뇌의 다양한 부분에서 발견되며 장기 기억, 학습 및 새로운 뉴런의 성장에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비디엔에프 분자의 감소는 이러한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해 저온살균을 거치는 것도 가공이라 할 수 있는데 어디까지가 해로운 가공인지 애매합니다. 미국 국립과학연구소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식품에 다음과 같은 성분이 있으면 초가공식품으로 간주됩니다. 인공색소 및 향료, 가수분해된 단백질, 과당, 옥수수 시럽, 감미료, 수소화 오일, 글루타민산 나트륨 등입니다. 장 보실 때 성분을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일곱 번째, 최종 당화산물이 많은 음식입니다. 이 최종 당화산물 에이지이는 우리 몸에 유해한 당독소입니다. 이 당독소는 단백질과 지방이 많은 음식을 백이십 도 이상의 고열로 불에 직화로 굽거나 튀기거나 로스팅할 때 단백질과 당이 반응해서 만들어집니다.
최종 당화산물 수치가 높으면 이것이 세포를 손상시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촉진해서 당뇨병, 심장병, 신부전, 간질환, 관절염 등을 유발할 수 있고, 이 당독소가 피부에 쌓이면 주름살과 노화를 촉진하고 혈관에서는 죽상동맥경화증, 뇌신경에서는 알츠하이머, 치매 등 많은 질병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럼 당독소가 많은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뉴욕 마운트 시나이 의대에서 오백사십구 종류의 음식들의 조리 방법에 따른 최종 당화산물 함유량을 대대적으로 조사했는데요. 같은 식자재라도 물에 데치거나 찌면 당독소 생성이 훨씬 덜하고 기름에 튀기거나 직화로 굽게 되면 당독소가 엄청나게 생성됩니다. 고기를 수육으로 먹을 때보다 바베큐를 해먹으면 백 배까지 당독소가 늘어나는데요. 소고기 백 그램에는 칠백칠 킬로유닛의 당화산물이 있는 반면 삶은 소고기는 이천사백사십삼 킬로유닛, 구우면 육천칠십일 킬로유닛으로 거의 세 배가 증가합니다. 닭고기를 보면 삶은 닭고기는 천백이십삼 킬로유닛인데 비해 구우면 당화산물이 육천이십 킬로유닛으로 여섯 배나 증가합니다. 채소 중에서 삶은 감자 백 그램에는 십칠 킬로유닛이 있는데 반해 감자 튀김은 천오백이십이 킬로유닛으로 당화산물이 백 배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식품이든지 삶고 찌고 데치는 방법으로 기름 없이 조리를 하면 온도가 올라가도 당독소 발생이 억제가 되지만 굽고 튀기고 볶는 방법으로 고온에서 조리를 하면 당독소의 발생이 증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 발표한 리스트 중에서 가장 당독소가 높게 나타난 탑 텐 식품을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일 위, 로스팅한 후 다시 한번 바베큐한 닭고기 허벅지와 등쪽 껍질에는 만 육천육백육십팔 킬로유닛의 당화산물이 있습니다. 로스팅한 다음 다시 한번 바베큐해서 맛은 기가 막힐 텐데 당독소는 엄청납니다. 이 위 베이컨 만 천구백오 킬로유닛. 여기서 보면 서빙 사이즈가 십삼 그램으로 되어 있는데 베이컨 한 조각이 십삼 그램 정도 되는데 한 조각만 드시는 분들 안 계시잖아요? 저는 한 번 먹을 때 세 조각은 먹습니다. 그런 걸 보면 실제로 베이컨이 일 등이 아닐까 합니다. 삼 위 구운 소고기 소세지입니다. 사 위 구운 닭 허벅지 껍질, 오 위 구운 닭다리 껍질, 육 위 후라이팬에서 튀긴 소고기 스테이크, 칠 위 닭가슴살에 빵가루 입혀서 오븐에 이십 분 구운 껍질, 팔 위 닭가슴살에 껍질 없이 빵가루 입혀서 이십 분 튀긴 치킨가스, 구 위 치킨 실렉트 맥 땡땡땡 제품입니다. 보통 one order가 백 그램이니까 우리가 맥땡땡땡에서 먹을 때는 리스트에 나와 있는 당독소보다 더 많이 섭취하게 되겠네요.
십이. 비프 스테이크를 길게 잘라서 카놀라 기름으로 십오 분 튀긴 beef strip steak입니다. 현재까지 최종 당화산물의 안전한 하루 섭취량에 대한 지침은 없지만 전문가들은 만 킬로 유닛 이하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같은 고기라도 부위에 따라서 조리 방법에 따라서 당독소 함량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기와 채소 등 식품을 조리할 때는 되도록 굽고 튀기는 것보다는 삶거나 찌는 것을 권장합니다. 특히 닭껍질에 콜라겐이 많아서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굽거나 튀겼을 때는 꼭 벗기고 드세요. 뭘 먹으라는 거야? 맛있는 음식은 다 들어가 있네. 그렇죠. 입에서 땡기는 웬만한 음식은 치매를 부르는 음식 일곱 가지 리스트에 올라 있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신체에는 항산화 및 효소 활성 등으로 이러한 유해한 화합물을 제거하는 메커니즘이 있어서 가끔 드시는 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치매를 부르는 음식들을 전혀 안 먹을 수는 없으니 참았다가 일주일이나 이 주에 한 번 정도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뇌 건강을 해치고 치매를 부르는 나쁜 음식 알아보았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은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구까지 팔팔한 중년 구구팔팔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